안녕하세요. 국방 이슈로 한 걸음 더 들어가 지식을 쌓고 유식해지자. 박창식의 K국방입니다. 우리 국군의 조직과 편성의 큰 틀을 규정하는 국방 분야의 최상위 법률이 국군조직법인데요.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광복군 계승을 명문화해 국군조직법을 개정하자는 제안이 있습니다. 이 제안과 국회 입법 움직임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배경부터 알아볼까요? 정부가 일제강점기 역사에 대한 인식을 잘못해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뉴라이트 성향 인물을 독립기념관장에 임명해서 반발을 부른 이 일이 대표적이죠. 광복회가 이천이십사 년 광복절에 정부 주관 기념행사 참석을 거부하고 기념식을 따로 열기도 했습니다. 국방 영역에서도 문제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군사관학교가 홍범도, 김좌진, 지청천, 이범석, 이회영 등 독립전쟁 지도자 흉상을 철거하겠다고 해서 논란이 벌어졌죠. 시민들이 이 계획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육사는 이 흉상을 철거하지도 그렇다고 존치하겠다고 확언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어정쩡한 상태로 갈등이 이어지고 있죠. 얼마 전 시월 일일 국군의 날을 놓고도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정부가 건군 칠십육 주년 국군의 날이라고 표현했는데요. 건군 칠십육 주년이라는 표현에 이의를 제기한 토론회를 광복회가 국군의 날 하루 전에 긴급하게 열었습니다. 올해가 건군 칠십육 주년이라고 하면 칠십육 년 전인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국군 탄생의 출발점으로 삼자는 건데요. 그 이전 시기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광복군의 역사가 엄연히 있죠. 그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광복회가 주장한 겁니다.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전임 정부 때는 건군 몇 주년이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제 몇 회 국군의 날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국군의 날도 존중하고 독립군과 광복군의 활동도 존중했던 거죠. 저도 광복회가 주최한 토론회에 토론자로 참여했습니다. 국군의 역사 문제를 둘러싸고 논쟁이 벌어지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장병과 시민들이 모두 혼란을 느끼죠. 논란을 해소하기 위해서 미래지향적으로 제도적인 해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군조직법 개정입니다.
현장 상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국군이 일제강점기와 자체 조직의 역사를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공군인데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공군은 일제강점기에 항공선각자들이 벌인 항공독립운동을 오늘날 현대 공군의 기원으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공군을 창설하려고 노력한 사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한인 청년들을 모아 임시정부 산하로 윌로우스 비행학교를 세운 사실, 임시정부 수뇌부 인사인 도산 안창호가 선전활동을 하려고 비행기를 구매하려고 노력한 사실 등을 공군 홈페이지와 각종 역사 기록에 비중 있게 기록합니다. 해방 뒤에 항공인들은 미군정과 협의해서 조선경비대 항공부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부대가 오늘날의 공군으로 발전하는 건데요. 최용덕 장군을 비롯한 일곱 명의 항공 경력자가 이 시기에 공군 창설의 주역으로 활동했죠. 출신과 경력을 보면 좌장인 최용덕과 이영무가 중국 공군과 광복군에서 활동했습니다. 박범집, 김정렬, 이근석, 김영환 이 네 분은 일본 육군 항공대 경력자입니다. 장덕창이란 분은 일본의 민간 비행학교에서 배우고 민항기 조종사로 그 활동했죠. 광복군이든 일본군이든 민항기 출신이든 다양한 경력자가 공군에 참여한 사실은 문제될 게 없죠. 공군이 어떤 역사와 정신을 소중히 여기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공군은 일본군 출신을 포함한 일곱 명을 창설 주역으로 꼽되 역사적 정통성만은 일제 침략에 맞서 싸운 항공 독립운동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해군입니다. 해군본부 홈페이지를 보면 통일신라시대 해상왕 장보고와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의 활약상을 소개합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의정원 의장을 지낸 독립운동가 손정도 목사를 소개하고 그 아들 손원일 제독 중심으로 오늘날 해군을 창설한 과정을 기록합니다. 손원일 제독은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해군 경력자들을 모아서 해방경단이라는 조직을 만들었고 이 조직이 현대 해군으로 발전해 나갑니다. 해군도 독립운동을 역사를 공식적으로 계승한다는 점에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육군인데요. 육군본부 누리집을 보면 건군기라는 제목 아래서 해방 후 미군정 아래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십오일 남조선 국방경비대가 창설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국방경비대는 육군으로 개칭되어 국군에 편입되었으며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육군의 기원을 미군정이 한 일에서 찾고 있는 거죠.
육군 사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리집을 보면 천구백사십육 년 미군정이 세운 국방경비사관학교를 설립 기원으로 삼고 있습니다. 대한제국 말기에 항일의병에서부터 신흥무관학교, 봉오동 청산리 전투, 독립군과 광복군에 이르기까지 빛나는 독립전쟁 역사가 있죠. 그리고 그 대부분의 역사가 육군과 연결되는 역사입니다. 그런데 육군과 육사는 이 부분을 공식 조직 역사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홍범도 장군 등 흉상 논란 당시에 육군 출신의 국방부 장관과 육군 참모총장, 육군 출신의 국방부 대변인 등은 국회와 언론의 질문을 받고 육사의 정체성과 맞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배경을 짐작할 수 있죠. 바로 육군본부 누리집에 적어놓은 바와 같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만들어진 국방경비대가 육군의 기원이다라고 하는 주장을 신봉하기 때문이겠죠. 천구백사십육 년 국방경비대의 기원설이나 건군 칠십육 주년 표현 방식 모두 문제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 선각자들이 벌인 독립전쟁의 역사와 거리를 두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제대로 기록하지 않는 조직은 발전하기 어렵습니다. 국군 발전에 걸림돌이 됩니다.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아야죠. 그 작업 가운데 하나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광복군이 현대 한국군의 뿌리임을 확정해서 제도화하기, 즉 국군 정통성 법제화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국군조직법 제일 조에 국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광복군을 계승하는 대한국민의 군대임을 명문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혼자 생각이 아닙니다. 유력한 독립운동 역사단체 전문가들과 논의했고요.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부승찬 의원을 비롯한 정치가들한테도 이 뜻을 알렸더니 이분들이 뜻에 공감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에 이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국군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발의와 관련된 각계층의 귀하신 분들 모시고 공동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헌법은 전문에서 대한민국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라는 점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헌법 제일 조 이 항에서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어 헌법 제칠십사 조 제이 항에서 국군의 조직과 편성은 법률로 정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결국 우리 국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주권자인 국민의 군대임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국군조직법 제일 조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한국광복군의 역사를 계승하고 국민의 군대로서 국군의 조직과 편성의 대강을 규정하도록 개정하는 것입니다.
국군조직법을 개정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헌법과 법률체계 때문입니다. 헌법은 전문에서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제칠십사 조 제이 항에서 국군의 조직과 편성은 법률로 정한다고 규정했죠. 국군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그 따르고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군대임은 이로써 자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군의 조직과 편성에 관해 정하는 국군조직법이 국군 정통성의 근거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법 제일 조에서 그냥 이 법은 국군의 조직과 편성의 대강을 규정한다라고만 단순하게 적었습니다. 국방부와 육군본부, 육사 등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군, 광복군이 아니고 천구백사십육 년 미군정이 조직한 국방경비대를 건군 기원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위 법률에 정통성의 근거를 명시하지 않다 보니까 헌법 정신에 어긋나는 잘못된 역사관이 군에서 대충대충 통용되고 있는 거죠. 개인 몇 사람이 행동을 잘못하면 말로 깨우쳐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방부나 육군본부, 육사와 같은 기관들이 기관 차원에서 잘못된 역사관을 유지하고 구성원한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두 마디 말이 아니고 국군의 근거 법률을 고쳐서 기풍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둘째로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반영하기 위해서도 이 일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대일 독립전쟁 노선을 결정했습니다. 이어서 북간도, 서간도와 연해주 지역에 있는 무장 독립군단을 임시정부 예하로 통합했죠. 나아가서 독립군 투쟁, 의열투쟁, 광복군에 이르기까지 대일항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고 현대 한국군을 조직하는 과정에서 국군이 광복군을 계승해야 한다라는 점을 주요 인사행위와 발언을 통해서 거듭거듭 밝혔습니다. 셋째로 육해공군 인식을 통일하기 위해서도 이 일을 해야 합니다. 현재 공군과 해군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을 창군 기원으로 높여서 아주 잘 기리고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유독 육군만이 천구백사십육 년 국방경비대가 육군의 건군 기원이다. 천구백사십육 년 국방경비사관학교가 육사의 기원이다. 라고 하는 역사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육군 따로, 해군, 공군 따로가 될 말이 아니잖아요. 십일월 칠일 오전 열 시에 국회의원회관 이 층 소회의실에서 독립전쟁 역사 계승 명문화를 위한 국군조직법 개정 공청회를 엽니다. 이준식 전 독립기념관 관장과 조승욱 전 육사 교수가 발제를 맡고 토론자로 국방부 관계자, 육사 총동창회 임원도 참여합니다. 이 행사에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중에는 국회 국방위원회에서부터 이 법률 개정안 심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 독립전쟁 시기 민병대를 미군의 조직 기원으로 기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독립전쟁 정통성을 국군 조직법에 명문화하면 장병 자부심이 더욱 높아집니다. 우리 군이 발전합니다. 국회와 시민사회가 힘을 합쳐서 결실을 만들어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